보형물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사실은 우리 몸에 있는 조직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자가조직 재건을 해서 반대쪽 가슴과 상당히 비슷한 결과를 만들 수 있고, 수술하는 당시에는 조금 불편하지만 두고두고 내 마음이 편할 수 있다면 자가조직 재건을 하는 것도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유방 재건 수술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자가조직 재건 수술이에요. 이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죠. 그래도 어떤 경우에는 꼭 자가조직 유방 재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는요, 첫 번째는 유방암 수술 받은 쪽에 조직이 너무 얇아서 우리가 보형물을 넣었을 때 비쳐 보이고 너무 인위적으로 보일 것 같다. 두 번째, 유방암 수술을 받은 쪽에 피부가 모자라면 우리가 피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조직 확장을 하는 거예요. 확장을 하려면 피부가 늘어나야 되는데 피부가 늘어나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보형물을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또 좋은 재건 수술을 하기 위해서는 반대쪽 가슴과 비슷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반대쪽 가슴이 너무 크다? 또 너무 처져 있다. 그리고 볼륨이 풍성하다. 이런 경우에 보형물로 해서 도저히 비슷하게 할 수 없다 그러면 그때는 자가조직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가조직 재건 수술의 장점은요, 첫 번째, 수술이 하루에 끝난다는 겁니다. 만약에 뭐 보형물로 재건하기 위해서 확장기를 넣는 경우는 몇 차례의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데 자가조직으로 하면 하루에 끝나는 거죠. 두 번째, 촉감이 좋다. 우리의 조직으로 만든다 보니까 반대쪽 가슴과 촉감이 상당히 비슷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결국 촉감이 비슷하다는 건 조성이 비슷하다는 건데 자가조직으로 만든다고 하면 그런 시간 후의 경과에 따라서도 특별히 모양이 변하지 않고 비슷하게 흘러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요, 흉터가 많은 게 단점이죠. 아무래도 공여부에 흉터가 생기게 되고요. 또 재건한 쪽에도 피부 패치라고 피부가 끼어 들어가게 되면 흉터가 좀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 단점, 회복 기간이 길죠. 수술 자체가 좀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일상생활으로 회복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조직 일부를 희생해야 되니까 그 조직을 희생해야 된다는 것도 단점일 수 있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피판, 두 번째는 이식. 이식은 우리 흔히 지방 이식을 얘기하는데요. 사실 지방을 이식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볼륨만큼 가슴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 이식은 대개 보조적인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수술은 피판이라는 수술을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피판이라는 것은 그냥 조직을 떼서 옮기는 게 아니고 조직을 옮길 때 혈류를 같이 옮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하게 조직이 바로 살아있게 되는 겁니다. 뱃살로 수술하게 되면 일단 공여 부위는요, 치골과 치골 사이에 쭉 길게 한 줄로 흉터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건한 쪽에는 모자라는 피부가 많다면 패치도 좀 길 거고, 작다면 패치도 좀 좁게 생길 수 있고요. 등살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가슴에 나는 흉터의 양상은 똑같아요. 우리 뱃살 수술할 때는 양쪽 다 흉터가 생겼던 거에 비해서 등살은 한쪽 등에만 일자로 흉터가 생기게 됩니다.
모든 수술에 부작용이 없는 수술은 없습니다. 자가조직 수술의 부작용요? 가장 우리가 신경 쓰는 거는 혈류예요. 물론 피판은 이식술보다 혈류가 좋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조직을 가져왔을 때 판의 끝부분에는 혈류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부분이 조금 딱딱해지거나 피부가 벗겨지거나 까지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요. 드물게는 피판의 일부가 소실되기도 합니다. 그 외 부작용이라 그러면 동요 부위의 부작용일 텐데요. 등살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등에 있는 근육도 조금 같이 옮기기 때문에 근육의 소실이 일어나는데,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일상생활에 있어서 특별한 차이를 못 느낀다고 합니다. 자가조직 재건 수술은 회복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뱃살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요, 이틀이면 퇴원을 하는데요. 퇴원할 때 잘 걸어가시긴 합니다. 하지만 뛰어다니시는 건 아니고 배를 좀 숙이고 이렇게 걸어 다니시고 통원할 때 걸어서 내원하시긴 합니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 저는 삼 주에서 사 주는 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등살 수술을 하신다 그러면 사실 보행은 문제가 없습니다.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한쪽 팔을 많이 쓰지 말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팔을 너무 많이 쓰다 보면 그쪽에 물이 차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한 한 달 정도는 많이 사용하지 마십사 하는 거고요. 한 삼 주 정도의 휴식 기간은 확보하고 수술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세 번의 영상을 보시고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많이 찍었는데 가장 많은 답변과 응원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지금 고무돼 있고요. 아무래도 이 유방 재건에 대한 정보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더욱더 힘을 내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